화훼장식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화훼장식 기능사는요, 필기시험하고 실기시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인터넷 큐넷에 들어가서 어, 접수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가장 먼저 보는 게 필기시험이지요. 자, 필기시험은 자, 여러분들이 서점에서 책을 구입해서 어, 독학으로 공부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 지금 플로아트에서 진행되고 있는 동영상 강의를 겸해서 같이 공부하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어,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화훼장식 기능사 필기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은요. 자, 화훼장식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플로리스트를 준비하시고 공부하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기능사 필기에 관한 내용은 어, 플로리스트의 상식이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어, 기능사를 준비하지 않으시더라도 한 번씩 공부하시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화훼장식 기능사 필기 동영상은요, 어, 여러분들한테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을 상세하게 그리고 도움말을 통해서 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 영상도 너무 길게 제작을 하면 여러분께서 공부하시는데 지루한 감이 있을 것 같아서요. 굉장히 핵심, 키포인트, 요점 정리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세 시간 삼십 분 혹은 사십 분 정도로 압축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조금 더 이해가 쉽게끔 여러 가지 관련 영상과 함께 그 다음 기출문제도 어, 함께 알려드립니다. 자, 이 화훼장식 기능사 필기를 준비하실 때, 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책을 이용해서 공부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순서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차례의 순서가 다르는 경우가 있어서요. 저희가 동영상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메일로 어, 영상의 요점 정리를 보내드립니다. 자, 이 요점 정리와 함께 공부하시면 좀 더 효과적으로 화훼장식 기능사 필기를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화훼장식 기능사 필기는 한번 보시는 걸로 만족하시지 마시고요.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하셔서 충분히 기억할 수 있도록, 숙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기능사 필기를 육십 점 이상 맞으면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합격을 하셨다면 그 다음 실기 접수하시게 됩니다. 자, 실기 접수하실 때는요, 어, 날짜별로 지참 재료 목록이 조금씩 다릅니다. 자, 그래서 어느 특정한 날짜에 좀 쉽다라는 판단이 드는 그러한 날짜에 많이 몰리기도 합니다. 자, 이것 또한 큐넷에 들어가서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날짜에 맞는 기능사 실기를 접수하셨다면, 자, 이제부터는 기능사에 관련된, 필기에 관련된 내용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겠지요. 정상적으로 기능사 실기에 관해서 공부를 하시려면은 최소 삼 개월, 사 개월 이상은 충분히 걸립니다. 거기에 나오는 어레인지먼트와 그 다음 꽃다발, 부케를 어, 제작해보고 응용형도 어, 몇 개 정도는 충분히 제작해 보셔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어, 삼 개월, 사 개월, 기타 뭐 육 개월에서 한 팔 개월 정도 소요되기도 합니다. 플로아트에서 준비되어 있는 자, 이 화훼장식 기능사 어, 실기 과정은요. 자, 기본형 위주로 수업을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행착오 거쳐서 충분히 습득되어질 만한 내용들을 어, 굉장히 자세하게, 그리고 정확한 치수 혹은 정확한 위치 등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으로 영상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영상 강의를 보시고 자, 실기시험에 대한 어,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데 조금 더 수월할 수 있게끔 날짜별로 예상 문제를 세 문제 혹은 네 문제 정도를 어, 다시 강의를 만들어서 어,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또한 예상 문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 기본 과정은 어, 배우지 않으신 분들일 경우에는 자, 이 예상 문제만으로 진행되기에는 어, 솔직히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예상 문제하고 똑같이 나올 수도 있고요. 요즘에는 다양한 응용 방법이 꽤나 많이 나와서요. 이 기본형 뿐만 아니라 응용형까지도 지금 습득하셔야 되는 상황이라서, 자, 좀 더 저희 쪽에서는 권장해드리는 내용은 화훼장식 기능사 실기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시고, 그렇게 영상을 통해서든 아니면 학원을 통해서든 공부를 하신 분에 한해서 자, 이 예상 문제를 함께 병행해서 공부하신다 그러면 화훼장식 기능사 시험 정도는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자, 영상으로 굉장히 세부적인 내용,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만한 체크포인트 등등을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어, 실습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신다면 실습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한 번만 보아서 끝내지 마시고요. 여러 번 반복해서 보셔서 충분히 이 순서, 어, 제작하는 방법, 그리고 기준에 대한 비율 등등에 관한 내용은 충분히 숙지하시고 그렇게 해서 어, 기능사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